창세기 27장은 이삭 가족들의 실수담이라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어머니, 기도하는 자녀는 온데간데 없어요. 믿음의 아브라함의 자녀의 가족인데 27장에는 기도가 없습니다. 다 실리와 이득을 위해서 내 편을 만들고 속이고 또 빼앗고 그리고 분노해서 복수하려고 하는 정말 현실적인 그리고 굉장히 세속적인 그런 가족의 모습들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야곱이 오늘 본의 아니게 집을 떠나야 되는, 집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서 집을 떠나야 되는 이런 비극이 생겨요. 집은 안전한 곳이 돼야 되는데 집이 위험한 곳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집에 있으면 죽게 생겼어요. 집을 떠나야 하는 그런 부작용. 그러나 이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clears throat> 한번 저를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잃을 때 하나님을 얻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을 얻습니다. 오늘과 다음 주에 성경의 핵심 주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얻는 그 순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비참한 순간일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 좋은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고 종교생활을 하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장소는 광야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실수로 인해서 부작용이 생겨서 떠나야 하는 그 현장이죠. 원인은 이삭의 가족의 죄예요. 그리고 야곱의 죄예요. 그리고 죄는 결과를 낳아요. 죄는 대가를 치릅니다. 여러분, 죄는 꼭 책임이 있어요. 죄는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용서를 받지만, 그래서 기독교인이 은근히 비겁해요. 특징이. 죄를 져놓고 잘못해놓고 책임이 있을 때는 회피해요. 도망가요. 기독교인들이 핑계를 잘 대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은혜로 막 넘어가려고 하고 대충 얼버무리고, 그건 건강한 태도가 아니에요. 내가 잘못을 했으면 내가 책임을 져야 돼요. 원래 내 책임이죠. 예수님이 대신 져준 거지만 그것이 내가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그 특권은 아니죠. 잘못은 인정하고 또 대가를 치러야 돼요. 죄의 값을 치러야 되죠. 그것이 바른 신앙인의 태도입니다. 오늘 야곱이 그 죄값을 치러요. 본인도 야심이 있었거든요. 장자권을 놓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축복을 양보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그 대가로 그는 그 안전한 집에서 쫓겨나야 하는, 도망가야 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야곱의 인생이 이제 방황이 시작되는데 이제 야곱이 이런 생활을 반복합니다. 야곱이 신앙이 좋아요. 이삭의 아들이니 얼마나 신앙이 좋았겠어요. 아브라함의 손자니 얼마나 신앙이 좋았겠어요. 그런데 이삭을 이끄는 또 하나의 힘은 그의 야망이에요. 그런 가지고 싶고 이기고 싶고 빼앗고 싶은 계속 세속적인 욕망을 갖고 있었어요. 이 두 가지로 같이 가는데 이 야곱은 이 죄의 경향, 차지하려고 하는 이기는 경향, 다투는 경향이 커요. 갈라디아에서 보면 이걸 죄의 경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이 죄가 계속 쌓여가지고 우리의 성품이 죄로 기우는 거예요. 이게 현대 우리 크리스찬들의 모습이에요. 아는데 안 돼요. 예수님을 믿는데 나는 죄를 져요. 신앙생활 교회에서는 막 울고 예배하고 막 은혜를 받는데 삶에서는 막 거짓말을 하고 죄를 또 뻔뻔하게 져요. 그거는 우리 안에 죄가 반복돼서 성품이 됐기 때문이에요. 성품이. 이런 분들은 회개도 또 빨리 해요. 잘해요. 그래서 막 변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상황에 들어가면 똑같아요. 죄가 습관이 됐기 때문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이 성품이 바뀌는 거예요. 이 내 못된 성격이 뿌리 뽑아지는 거예요. 내 열등감과 내 안의 공포와 내 안의 부러움과 내 안에 이 늘 본인이 알아요. 내 패턴을. 왜 모르겠습니까? 알아요. 아는데 안 돼요. 이 죄의 힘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로 부르는 거예요. 결투를 신청하는 거죠. 너 그 죄 갖고 좀 와라. 이거죠. 내가 그거 좀 수술해 줄게. 저는 여러분들이 그 수술대에 올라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안 그러면 계속 고생해요. 야곱이 계속 열심히 사는데 계속 방황해요. 계속 뺏겨요. 고생은 죽도록 하는데 남는 게 없어요. 그러고 싶으세요? 계속 힘듭니다. 불쌍해. 야곱은 참 불쌍해요. 130살까지 계속 뺏깁니다. 많이 또 가져요. 가지지만 또 뺏겨요. 이제 야곱이 밤에 떠나게 되죠. 생명의 위협을 받고 리브가가 보냅니다. 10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이 짧은 한 문장에 굉장히 많은 그림이 있습니다. 메시지가 있죠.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어제까지 야곱은 이런 자기의 인생을 상상도 안 했어요. 야곱은 거부, 이삭이 거부해요. 보통 재벌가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땅 부자에다가 가축 부자에다가 재력이 어마어마했어요.
거기 둘째 아들이니 뭐가 모자랐겠어요. 그리고 지금 장자권 뺏었죠. 축복권 다 얻어서 이제 잘 살 일만 남았어요. 근데 하룻밤에 이 도망자 신자가 될 줄은 몰랐죠. 어제 태풍이 와서 오늘 세진 형제가 안 올 줄 저도 몰랐죠. 오전까지 올 줄 알았는데 하루아침에 막 상황이 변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그래서 우리가 눈을 뜨면 긴장이 돼요. 기대도 되면서 긴장이 돼요. 아, 이 사고가 나면 안 될 텐데. 무사해야 될 텐데. 그렇죠? 이 위기를 잘 넘겨야 될 텐데. 우리는 알아요. 변수가 많다는 것을. 그리고 세상은 위험하다는 것을. 학교도 위험하고 회사도 위험합니다. 가정도 위험해요. 교회도 위험해요. 환경이 우리를 공격하고 사람이 공격을 해요. 던진 내뱉은 말이 공격하고 본의 아니게 행동했던 우리의 사소한 행동이 남에게 상처를 주죠. 우리는 많이 다칩니다. 그리고 다치고 싶지 않아요. 위험하죠. 또 하나 이런 위험한 세상에서 우리는 이 떠남과 만남이라는 모험을 해야 돼요. 지금 야곱은 집에 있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집의 복을 내가 장자로 이 가업을 잇고 싶은 사람인데 이 집을 살기 위해서 떠나야 돼요. 그 좋은 리브가 엄마와 헤어져야 돼요. 가족일지라도 이 만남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니까요. 사랑하는 사람인데 같이 동역하고 싶은데 함께 없을 때가 많아요. 이 떠남은 우리가 계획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떠남이 이루어져요. 제가 아는 서울대 교수님은 자녀를 잘 둬서 믿음도 좋고 유학을 갔어요. 딸은 영국에 가고 아들은 미국에 갔어요. 자리를 잘 잡았어요. 취업도 하죠. 그러니까 1년에 볼 수 있는 같이 네 가족이 모이는 시간이 일주일도 안 돼요. 사랑하는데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근데 같이 네 식구가 다 따로따로 만나는 거예요. 전화야 뭐 하겠지만 이 사람들이 거기 기반이 있으니까 결혼도 거기서 할 거 아니에요. 갈수록 못 만나는 거예요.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해도 내 맘대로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 떠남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우리 인생의 그 방향성이죠. 굉장히 중요한 구심력과 원심력, in and out, 안으로 향하는 힘과 밖으로 향하는 힘, 이 두 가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고 특히 청년들에게 이제 굉장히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 미국에 가면 캘리포니아 쪽에 인앤아웃 햄버거가 있습니다. 들어는 보셨죠? 인앤아웃. 네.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번에 내년에 아마 2월 달에 비전 트립 캘리포니아 쪽으로 가니까 많이 먹게 될 거예요. 먹고 싶은 분들은 같이 가시죠. 들어가고 나가고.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아요. 기독교 기업이에요. 그 뒤에 그 컵 밑에 말씀이 써 있습니다. 안으로 향하는 힘, 구심력이죠. 예, 그리고 밖으로 나가는 힘, 원심력이에요. 구심력은 안정을 원하는 힘이에요. 예, 안정을 향해서 계속하는. 그래서 머물고 쉬고 정착하고 먹고 채우고 공부하고 쌓고 점점 우리에게는 안정에 대한 본능이 있어요. 예, 불안에 대해서 우리 안정하려고 하는 여러 이제 생존에 관한 이 몸부림들이 구심력에 해당되죠. 그래서 내 안에 이 안정된 영역 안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힘은 원심력이, 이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뻗어 나가려고 하는 이 청년들은 아직 그래요. 청년들이 구심력이 많으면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청년들이 원심력으로 뻗어 나가야 돼요. 아이들이 지치는 거 봤어요. 청소년들이 부모님과 함께 있고 싶은 거 봤어요. 부모님은 청소년들은 부모님과 가급적 떨어지고 싶어해요. 에너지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가려고 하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고 하는, 그리고 뻗어나가려고 하는 그 힘입니다. 두 가지 힘 다 중요하죠. 근데 이게 극단이 되면은 위험해요. 구심력이 강하면은 어떤 테두리 안에서 안 나와요. 고립되죠. 그러니까 스스로 고립을 시켜요. 이게 극단이 자폐입니다. 자폐. 스스로 폐쇄시키는 거예요. 고립되잖아요. 고립되면 죽죠. 세상과 단절해서 우리만 보호하고 살겠다. 그런 일은 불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 밖의 힘이 강한 사람, 이 원심력이 강한 이분들은 이 구심력이 없는데 원심력이 강하면 튀어나갑니다. 방황해요. 열심히 사는데 방황해요. 제가 자주 말했죠. 성실히 방황한다고. 꾸준히 방황해요. 그리고 산만해요. 삶이 정리가 안 됐어요. 이 극단은 분열이에요. 분열. 너무 관심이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이 정리가 안 돼. 이게 다 갈라지는 거예요. 분열. 이 두 가지 힘을 정확하게 같이 하면 원이 되죠. 원. 그렇죠? 저렇게. 저것도 맴돌잖아요. 그렇죠? 저것도 건강하지가 않아요. 좋은 그림은 이 타원형, 이 소용돌이 모델이에요. 보여주십시오. 예, 이 회전 모델. 그래서 이 구심력으로 내면을 다지면서 점점 뻗어나가는 다음 그림.
예, 힘있게 이렇게 맴돌다가 튀어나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게 성장이에요. 성숙. 채워나가면서 뻗어나가는. 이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떠남이라고 하는 과정을 주시죠. 네, 인생은 떠남의 연속이에요. 제가 여러 번 저희 교회에 와서 설명했습니다. 정자가 아빠의 몸에서 떠나야 수정이 되죠. 생명은 그렇게 떠남에서 시작해요. 엄마 뱃속에 완벽한 그 자궁 안에 있는 그 태아가 생명이 10달 동안 잘 자라다가 때가 되면 떠나야 돼요. 때가 되면 채워지면, 이 나선형처럼 채워지면 튀어나가야 돼요. 안 나가면 둘 다 죽어요. 그 가장 안전했던 자리가 때에 따라 안 나가면 둘 다 위험해져요. 아이는 때를 따라서 유치원과 학교를 나갑니다. 사회성을 배워요. 타인과의 관계를 배워요. 갈등에 대한 능력을 배워요. 그거를 못 배우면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아이가 크면 우리 청년들처럼 이제 결혼 배우자를 만나고 결혼을 하게 돼요. 부모를 떠나, 성경에 있듯이 부모를 떠난다면 내 스스로 이제 결정하고 책임지는, 결혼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경제적 떠남이에요. 절대 신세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성인이에요. 그리고 자기 결정에 자기 책임을 지는 게 성인이죠. 그래야 건강한 성인이 되는 거예요. 어떤 직장도 죽을 때까지는 없어요. 직장도 떠나야 되고 우리의 인생도 떠나야 됩니다. 인생은 떠남의 연속이에요. 오늘 야곱이 그 중요한 떠남의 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분리불안장애라는 것이 있죠. 못 떠나는 병, 장애예요. 장애인이라고 해요. 못 떠나면, 안 떠나면 괜찮은 것 같지만, 나랑 너랑 잘 지내는 것 같지만, 그건 의존성 장애가 돼요. 장애입니다. 병이에요. 그거는 마이너스예요. 좋지 않아요. 그래서 떠남이 있어야 성숙하고 독립하고 확장됩니다. 이 청년들에게 너무 안으로 들어가는 힘도 위험하고 너무 바깥으로 나가는 힘도 위험해요. 내면을 다지면서 점점 확장해 나가는 이 과정을 잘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때가 돼서 야곱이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떠나게 됩니다. 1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11절 시작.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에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떠남이란 모든 것의 새로운 출발을 의미해요. 내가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나의 무기는 하나도 없어요. 내가 유리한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유리한 걸 다 내려놓고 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새롭게 출발하려면 겸손해야 돼요. 물어봐야 되니까. 그리고 부지런해야 돼요. 열심히 살아야 되니까. 왜냐하면 가만히 있는다고 누가 밥 차려주지 않아요. 내가 찾아다니면서 먹어야 돼요. 어서 와서 자라. 나를 초대하는 사람도 없어요. 내가 찾아다녀서 알아서 자야 돼요. 생존을 위해서라도 막 움직여야 돼요. 떠나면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나 좋은 기회죠. 내 과거를 몰라요. 그러니까 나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어. 이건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나 광야이죠. 부잣집 둘째 아들로 풍족한 것이 없어. 다 갖고 있다가 영적인 것까지 다 갖고 있다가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Nothing이에요. Nothing. 있는 게 없어요. 있는 게. 하루아침에 광야입니다. 몸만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주변에 사람도 없어요. 외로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는 외로움이라고 하는 그 인식이에요. 외로움도 외로운 걸 모르고 지낼 수 있는데 어느 날 외로움이라고 하는 생각이 딱 들어가는 순간 공포스러워요. 외로움이 공포스럽습니다. 어떨 때는. 나 혼자다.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다. 내가 여기서 죽어도 아무도 나를 돌보지 않는다. 이 극도의 공포감과 자괴감, 죄책감 이런 것들이 막 몰려들었겠죠. 현대인들은 하나님을 만나기에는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나냐면은 필요할 때만 만나요. 급할 때만. 물론 하나님은 그때 도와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여러 선택할 수 있는 초이스 중에 하나로 봐요. 급할 때 가면 되니까. 이쪽도 믿어놓고 이쪽도 여러 개를 놓고 그 중에 하나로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잠깐 잠깐 부분적으로 내가 필요한 만큼만 만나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문제예요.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겠냐 이거죠. 내가 알고 원하고 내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은 내 관념의 하나님이죠. 나는 그 하나님의 살짝 일부만 지금 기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계속 방황해요. 그리고 힘들게 살아요. 그리고 열심히 살아요. 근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광야로 그래서 부르는 거예요. 바쁘지 않게 해놓고. 그때는 안 바빠요. 광야에서 뭐가 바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여름은, 이 휴가는, 수련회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찬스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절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아무것도 없는, 다 뺏긴, 하나님이 다 뺏어갔어요. 가족, 재산, 그리고 장자권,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오늘 하루 어디서 자나 이것도 지금 해결 못하는.
광야에서 어디서 잡니까? 동물이 있는데, 도적대가 있는데 어디서 잡니까? 혼자 잘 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 오그랄 대로 오그라든 그 야곱 앞에 기적이 일어나요. 하늘이 열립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이게 서프라이즈죠. 하나님은 그런 외딴 곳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디서 만나느냐? 안전한 곳에서 아니에요. 익숙한 곳에서 아니에요. 여기서 물론 신앙이 잘 성장하죠. 교회는 중요해. 그러나 여러분, 인생의 낯선 곳에서 하나님을 정통으로 만날 때가 많아요. 기도원에 갔을 때, 수련회를 갔을 때, 아울리치 갔을 때. 왜 그런지 아세요? 거기는 일상을 벗어난 데거든요. 일상을 벗어났다는 것은 내 규칙이 깨지는 데, 내 스케줄이 깨지는 데, 내 안전망이 다 해체되는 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왜 남자 청년들이 군대에서 하나님 만나는지 아세요? 내 규칙이 다 깨지거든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거기는 광야예요. 왜 사람들이 아프면 하나님을 믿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플 때 제일 외로워요. 아시죠? 왜냐? 아무리 옆에서 위로해줘도 나만 아프거든요. 나만. 그 사람들은 안 아파요. 나만 아파요. 그래서 얼마나 서러운데요. 위로해줘도 서러워요. 가난해지는 거죠. 근데 그때 하나님을 만나. 왜냐면 내 건강이 깨졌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정통으로 다가오세요. 그게 진짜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일상에서 꺼적꺼적 어느 정도 눈물을 흘리고 어느 정도 감동받고 은혜 받은 그 수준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오늘 다음 주에 본문을 보세요. 내 가슴 가득 완전히 채우시는. 이삭은 계속 뺏으러 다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요, 다 채워주세요. 꽉 찼는데 뺏을 일이 뭐가 있어요? 안 뺏어도 돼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낯선 어느 지점에서, 내가 안전하지 않은 어느 지점에서, 내 인생의 위기의 어느 지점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 저는 이 여름에 여러분이 거기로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찾아 나가셔야 돼요. 아니면 하나님이 밀어내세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가 이 떠남을 통해서 믿음이 점프해요. 내가 생각하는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거기는 위대한 삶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위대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야곱의 인생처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광야에서, 아무도 없는 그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하늘의 문이 열려서 그 외로운 눈물 젖는 그 위험한 곳에 보호자로 임하신 하나님, 위로자로 임하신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모든 삶을 책임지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넉넉한 든든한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